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일 점 삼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학습 목표를 보면 최대 공약수의 성질을 이해하고 이를 구할 수 있다입니다. 자, 우리 잠깐 그림을 볼까요? 음, 학교 벽에다가 뭔가 타일을 이용해서 커다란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데 무슨 내용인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생각열기, 음, 타일 미술 작품. 하경이네 반 학생들은 학교 담장에 각자 꾸민 타일을 붙여 가로의 길이가 백삼십오, 세로의 길이가 칠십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협동작품을 만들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 협동작품은 크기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자연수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빈틈없이 이어붙여 만든다고 할 때 어떤 크기의 타일을 붙여야 할지 생각해 보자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타일이 너무 크면 이렇게 붙이다가 끄트머리가 뭐 남거나 모자랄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가로 백삼십오, 세로 칠십오에 딱 맞게 어떤 크기의 타일을 붙여야 되는지 고민해 보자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 활동 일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타일로 위 협동작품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말해보자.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로 만들면 쭉 백삼십오를 쫙 붙였을 때 끄트머리가 딱 맞을까? 그러니까 백삼십오 나누기 삼을 했을 때, 어, 딱 맞아야 돼. 그러니까 백삼십오가 삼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실제로 백삼십오는 삼의 배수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오 같은 경우도, 음, 세로도 딱 맞아야 돼. 그럼 칠십오도 삼의 배수가 돼야 돼. 칠십오도, 어, 삼 곱하기 이십오가 칠십오죠? 그래서 삼 센티미터로 하면 가로 세로가 딱 맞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타일로 협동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한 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인 타일로 협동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요? 실제로 똑같이 해보면 이게 구 센티미터가 백삼십오의 약수, 약수여야 돼. 그러니까 백삼십오 나누기 구 하면 딱 떨어져야 돼. 딱 떨어지는 거 맞습니까? 예. 구 곱하기 십오 하면 백삼십오가 돼서 가로는 구 센티미터로 하면 딱 끄트머리가 맞아. 근데 세로는, 세로는 칠십오인데 칠십오가 구의 배수입니까? 구 센티미터를 쭉 가다가 여덟 개 붙이면 구, 팔에 칠십이. 그래서 여덟 개 붙이면 삼 센티미터가 남고 아홉 개 붙이면 또 모자라, 육 센티미터가. 그래서 구 센티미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타일로 작품을 만들면 안 돼. 끄트머리를 잘라내야 돼. 아이들이 타일을 잘라내기 쉽지 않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짜리 가지고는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본문으로 들어와서 생각 일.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음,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로 하면 좋을까요?
자, 우리 생각열기에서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일렬로 붙였을 때 가로의 길이가 백삼십오가 될 수 있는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당연히 백삼십오의 약수가 돼야 되겠죠? 어, 백삼십오의 약수인 그 타일을 붙여야지만 이게 딱 맞잖아. 그래서 백삼십오의 약수를 구하면 이렇게 돼. 일, 삼, 오, 구, 십오, 이십칠, 사십오, 백삼십오. 또 한 변의 길이가, 아, 또 세로를 붙여. 세로 칠십오 센티미터에 이렇게 쫙 붙이려고 하면 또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칠십오의 약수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칠십오의 약수를 또 쓰면 일, 삼, 오, 십오, 이십오, 칠십오 이렇게 칠십오의 약수가 있어. 그러면 가로 세로가 모두 남으면 안 되니까 아까 백삼십오의 약수였던 일, 삼, 오 이렇게 이거의 약수와 그 다음에 칠십오인 약수를 이렇게 썼을 때 공통인 약수를 찾아보면 이 색칠된 거야. 분홍색. 그래서 백삼십오와 칠십오의 공통인 약수는 일, 삼, 오, 십오. 이게 공통인 약수고 한 변의 길이가 일, 삼, 오, 십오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붙여야지만 우리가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따라서 가로의 길이가 백삼십오 센티미터, 세로의 길이가 칠십오 센티미터인 사각형, 어, 칠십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협동작품을 만들 수 있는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백삼십오와 칠십오의 공약수인 일, 삼, 오, 십오이다. 우리 이거 알아봤죠? 그래서 그러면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가장 크게 만들고 싶어. 왜냐? 너무 조그맣게 붙이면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이게 작품이 좀 보기가 안 좋을 것 같아서 가장 큰 모양의 타일을 붙이고 싶어. 그러면 얼마야? 이 공약수 일, 삼, 오, 십오의 공약수 중에 가장 큰 공약수인 십오인, 한 변의 길이가 십오인, 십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붙이면 가로와 세로가 정확하게 맞을 수 있다. 예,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오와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 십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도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알아보면 우리 아까 공약수가 일, 삼, 오, 십오였는데 이 중에 최대 공약수는 십오였어. 그럼 나머지 공약수를 가만히 살펴봐봐. 나머지 공약수는 또 십오 빼면 일, 삼, 오인데 얘네들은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돼. 그래서 이거는 좀 기억해뒀으면 좋겠어. 어, 모든 공약수들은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약간 이건 공식처럼 기억해뒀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모든 두 수의 모든 공약수를 구하라 하면 최대 공약수 하나만 딱 구해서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모두 구하면 그게 모두 공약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까지 여기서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 백삼십오와 칠십오의 공약수 일, 삼, 오, 십오는 최대 공약수 십오의 모두 약수이다. 그래서 최대 공약수만 알면 우리 공약수 모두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좀 다른 얘기 하나 하겠는데, 자, 사와 칠 같은 경우에 사와 칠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세요 하면 사의 약수는 일, 이, 사야. 칠의 약수는 일, 칠이야. 이 중에 최대 공약수는 일밖에 없어. 그러니까 사와 칠의 최대 공약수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일일 때는 <clears throat> 우리 음, 이런 두 수를 서로 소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사와 칠은 서로 소다. 서로 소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두 친구가 있어. A하고 B하고 두 친구가 있는데 두 친구가 어떤 공통점이 별로 없는 거야. 같은 취미도 없고 뭐 좋아하는 과목도 다르고 좋아하는 음식도 다 달라. 그러니까 서로 공통점이 너무 없을 때 두 친구를 예를 들어서 서로 소다 이런 식의 느낌. 공통점이 너무 없어 두 수. 그런 두 수를 우리 서로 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소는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자연수를 서로 소라고 한다. 그러니까 공통점이 너무 없는 친구하고 똑같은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중에서 주어진 두 수와 서로 소인 것을 모두 한번 찾아보자. 공약수가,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거야. 사하고 구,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거 알겠습니까? 어, 서로소 맞습니다. 칠하고 십일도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십이하고 십오는 우리 공약수 삼, 최대 공약수가 삼이지 일이 아니니까 얘는 서로소가 아닙니다. 십육하고 이십일 같은 경우도 얘는 일, 이, 사, 팔, 십육, 얘는 일, 삼, 칠, 이십일. 어, 알아봤더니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네. 일 외에는 공약수가 전혀 없어. 그러니까 얘도 서로 소네. 그래서 일, 이, 사 번이 서로 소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생각이 사실 오늘 수업의 진짜 주제는 이거야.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이게 숫자가 좀 백 이하의 작은 수는 여러분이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실제로 사실은 편하긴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수일 경우에는 그렇게 초등학교 때 배운 방법으로 하면 너무 길어지고 어려워. 그래서 큰 숫자 같은 경우에는 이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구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큰 숫자뿐 아니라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 말고 어쨌든 두 번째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공부한다 라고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이런 방법 배웠잖아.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구해? 여기에 이제 소수로 계속 나눠주는 거야. 소수로. 소수로 계속 나눴을 때 더 이상 일 말고 공약수가 없는 서로소가 나올 때까지 나눈 다음에 여기 있는 숫자들을 다 곱하면 그게 최대 공약수가 됐어. 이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소인수 분해가 쉽게 안 되든지 그럴 때는 그냥 이 방법을 계속 사용해도 좋습니다. 음, 이건 뭐 잊혀져야 될 방법이 아니야. 이 방법도 좋다는 거, 그리고 이 방법도 까먹으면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두 수 이십사와 삼십육을 각각 소인수 분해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십사는 어떻게 돼? 팔, 삼, 이십사. 팔은 이의 세제곱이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돼. 삼십육은 사, 구, 삼십육이야. 그래서 사는 이의 제곱, 구는 삼의 제곱에서 이렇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나와. 그러면 소인수 분해를 해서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요거, 요 모양을 잘 봐야 돼. 이십사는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삼십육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 그러면 우리 이의 세제곱이 여기는 들어있고 여기는 이의 제곱이 들어있잖아. 그럼 최대 공약수 구할 때는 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의 제곱은 공통으로 들어있구나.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건 사실 지수가 더 작은 수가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지수가 더 작은 이의 제곱은 공통으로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 다음 여기는 곱하기 삼이 있고 여기는 삼의 제곱이 있지. 그러면 아, 여기는 삼이 하나, 여기는 삼의 두 개. 아, 삼이 하나는 공통으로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공통으로 있는 거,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수가 더 작은 쪽을 이렇게 끌어오는 거야. 끌어와가지고 아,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이거 곱한 거 십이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구나. 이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말고 어떤 숫자에는 또 오가 곱하기 오가 되어 있어. 여기는 곱하기 오가 없어. 그럼 이럴 땐 최대 공약수로 할 때는 오는 어떻게 하나요? 어디에는 소인수가 있고 어디에는 없으면 얘는 그냥 공통으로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최대 공약수 생각할 때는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최대 공약수 생각할 때는 공통으로 있는 거, 지수가 더 작은 쪽을 끌어오면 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걔네들을 다 곱하면 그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수의 숫자 크기만 비교해서 이렇게 끌고 오기만 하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어. 되게 편리한 방법입니다. 물론 이걸 쓰려면 각각을 소인수 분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를 잘하는 사람은 이게 훨씬 쉬운 방법이야. 근데 소인수 분해를 좀 잘 못해요 하면 초등학교 때 배운 방법이 훨씬 쉽겠지? 근데 어쨌든 이 방법 꼭 알아둬야 됩니다. 오늘 중일 때 공부하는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자, 이거를 한 번 더 정리해보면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는 두 수를 각각 소인수 분해하여 일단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야 돼. 그 다음에 공통인 소인수의, 예, 공통인 소인수, 아까 이 공통이고 삼 소인수였지. 공통인 소인수의 거듭제곱에서 지수가 같으면 두, 지수가 여기도 이의 제곱 여기도 이의 제곱이면 그냥 다 끌고 오면 되는 거야. 그 다음 지수가 작으면 어떻게 하랬어?
지수가 작은 쪽을 택하여 모두 곱한 것과 같다. 지수가 작은 쪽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는 이의 제곱, 하나는 이의 세제곱이면 아, 이의 제곱이 공통으로 있구나 해서 얘네들을 가져오는 거라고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이 방법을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통으로 된 것 중에 지수가 작은 쪽, 이의 세제곱 제곱이면 이의 제곱, 삼의 일 제곱이야 얘는. 삼의 얘는 제곱이야. 그러면 삼의 한, 삼 한 번 곱한 거 이게 공통으로 있구나 해서 공통으로 있는 거 다 가져와서 곱하기 하면 최대 공약수가 된다. 분위기 파악됩니까? 어, 이게 오늘 공부하는 가장 큰 주제라고 했어. 자, 그 다음 아까 이건, 이건 아까도 얘기했지? 두 자연수의 공약수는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이거는 그냥 공식처럼 기억하고 있으세요. 당연히 그렇게 되는구나. 어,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다 구하면 그 모든 약수들이, 최대 공약수의 모든 약수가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면 오늘 이론 다 끝났고, 이건 뭐 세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도 마찬가지로 하면 된다. 어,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예를 잠깐 볼까요? 사십과 육십의 최대 공약수는, 그럼 사십을 소인수 분해해야 돼. 그러면 팔, 오, 사십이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야. 육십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야. 그럼 잘 봐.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 지수가 작은 이의 제곱이 공통으로 있는 거야. 그 다음 삼은 여기 있고 삼은 여기 없어. 그러면 삼은 아무것도 공통으로 있는 게 아니니까 최대 공약수 할 땐 그냥 버려야 돼. 가져오는 게 아니야. 그 다음 오 여기 하나 여기 하나니까 어 오는 공통으로 하나 있네 이렇게 생각해서 공통으로 있는 거 다 가져와서 곱하기 해줘서 이십을 구할 수 있어. 그러면 이 이십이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지수가 작은 쪽을 가져온다. 없는 건 버린다. 똑같으면 그, 그게 공통이다. 자, 이게 핵심이야. 그러면 최대 공약수 해보자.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 공통이야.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오가 여기는 제곱이 있고 오의 세제곱이 있어. 마찬가지로 오의 제곱이 또 공통으로 있는 거야. 그래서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고 얘네들을 다 곱하면 돼. 이거 사 곱하기 이십오라 이게 백이 될 거야. 어. 그 다음 얘네 두 수의 최대 공약수 이의 제곱, 이의 제곱 있지? 아, 그럼 이의 제곱이 공통으로 있는 거야. 여기는 칠의 제곱이 있고 여긴 칠이 있어. 그럼 칠이 하나가 공통으로 있는 거야. 그 다음 여기는 삼이 있고 여긴 삼이 없어. 그럴 때는 아예 최대 공약수 생각할 때는 삼은 생략하면 안 된댔어. 그래서 이게 최대 공약수야. 그럼 얘가 이의 제곱 사지? 사, 칠에 이십팔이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삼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그 뭐야 소인수분해를 각각 해야 돼. 그래서 사십팔을 소인수분해하면 선생님 이렇게 기억해. 사십팔이라는 숫자는 십육 곱하기 삼이야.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고 그 다음에 곱하기 삼. 여러분들 천천히 하면 됩니다. 우리 아까 육십은 소인수분해하면 육 곱하기 십이야.
육 곱하기 십에 십이라서 육에 이가 하나, 십에 이가 하나 해서 이는 두 개. 그 다음 육 곱하기 할 때 삼이 하나, 십에 오가 하나 해서 이렇게 소인수분해 됩니다. 혹시 이게 선생님 너무 빠르면 여러분 천천히 하면 다 할 수 있어. 할 수 없으면 열심히 연습해야 돼, 소인수분해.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 찾아보는 거야. 이의 제곱, 이의 네 제곱, 두 개, 네 개. 아, 두 개는 공통으로 있는 거구나. 삼이 하나, 하나. 어, 그럼 삼도 하나 공통으로 있는 거구나. 여기는 오가 있고 여기는 오가 없어. 어, 그러면 이건 가져온 거 아니랬어. 그럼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사, 삼, 십이가 최대 공약수겠지? 자, 우리 팔십사. 오, 팔십사 같은 경우는 구구단에 없어요. 선생님 같은 경우도 구구단에 없으면 그냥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계속 이렇게 나눠줘. 이렇게 하는 거 알지? 그러면 팔십사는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 돼. 자, 구십 같은 경우에는 구 곱하기 십이야. 구는 뭐야? 구는 삼의 제곱, 십은 이 곱하기 오. 그래서 구십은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소인수분해 잘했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공통으로 있는 거 찾아와야 돼. 이의 제곱, 이 하나. 그럼 이가 하나 공통이야. 삼의 제곱, 삼이 하나. 그럼 삼이 하나 공통이야. 여기는 칠이 있는데 여긴 칠이 없어. 칠 공통 아니고, 여기는 오가 있는데 여기는 오가 또 없어. 오도 공통 아니야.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삼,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어? 선생님 뭐 잘못했네? 음, 삼의 제곱 어떻게 됐죠? 어, 이십사. 이거, 어, 이거 답이 잘못 나온 것 같아. 어, 답은 최대 공약수는 육입니다. <laughs> 선생님, 어, 팔십사하고 구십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야. 이거 답이 잘못 나왔어. <laughs> 어, 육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일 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세수 삼십, 칠십이, 구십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삼십을 소인수분해 해봐. 삼십은 육, 오, 삼십이라 육, 오, 삼십, 육, 오, 삼십 이렇게 되고, 칠십이는 팔, 구, 칠십이. 팔, 구, 칠십이니까 팔이 뭐야? 이의 세제곱, 구는 삼의 제곱 이렇게 할 수 있고, 구십은 구십은 뭐야? 구 곱하기 십이랬지. 그러면 구 곱하기 십, 구는 이거고 십은 이 곱하기 오야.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세수에 공통으로 있는 걸 다 찾아보면 되는 거야. 이, 이의 세제곱, 이. 그럼 이가 하나, 세 개, 하나. 하나가 공통으로 있는 거야. 그 다음 삼, 삼의 제곱, 삼의 제곱. 하나, 둘, 둘. 하나가 공통으로 있는 거야. 그 다음 여기 오가 있고 여기도 오가 있는데 여기 한 군데 오가 없어. 그러면 이거 최대 공약수 할 때 빼면 됩니다. 그냥 버리면 돼. 그래서 세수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세수의 최대 공약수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인수 분해 되지면 되게 쉽지? 자, 이가 두 개, 두 개, 세 개. 아, 두 개가 공통으로 있구나. 다음 삼이 세 개, 하나, 두 개. 세 개, 하나, 두 개면 하나가 공통으로 있는 거야. 제일 지수가 작은 게 공통으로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는 오 있는데 오 없지. 칠 있는데 칠 없지. 다 버리고 얘만 최대 공약수 되는 거야. 얼마? 사, 삼, 십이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이가 하나, 둘, 셋. 이가 하나가 공통으로 있는 거야. 다음에 오가 오가 두 개, 하나, 하나. 어, 두 개, 하나, 하나니까 오가 하나 공통으로 있는 거야. 다음 칠이 세 개, 두 개, 하나. 칠도 하나 공통으로 있는 거네. 그럼 이, 오, 십에다가 곱하기 칠 하면 칠십이 최대 공약수네. 자, 그 다음 삼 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번. <clears throat> 삼 번은, 어이구, 어이구. 삼 번은 또 삼십육 다 해야 돼. 삼십육은 우리 사, 구, 삼십육이지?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사십이는 어떻게 돼? 사십이는 육, 칠에 사십이, 육, 칠에 사십이 이렇게 되고, 오십이. 오, 오십이 같은 경우는 구구단에 없어. 구구단에 없는 건 선생님도 그냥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는 사, 십이니까 이, 육, 십이. 또 이 곱하기 십삼이 돼. 그럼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십삼이야. 그럼 공통으로 있는 거 이의 제곱, 이, 이, 이의 제곱. 공통으로 있는 건 이가 하나가 공통이야. 그 다음에 여기 삼 제곱, 삼, 여기 삼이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칠 있는데 칠이 없고 십삼 있는데 없어. 어, 그럼 이 하나가 공통이네. 그냥 최대 공약수가 이밖에 안 되네요, 여기는. 그 다음 사 번 칠십이, 팔십사, 백팔십. 와, 소인수분해 해야 돼. 칠십이는 아까 얘기한 대로 팔, 구, 칠십이라서 팔, 구, 칠십이 이렇게 소인수분해 합니다. 자, 팔십사 같은 경우에 팔십사 같은 경우에 선생님 계속 이렇게 했지? 팔십사는 이 곱하면 사십이, 또 이 곱하면 이십일이라서 이게 삼, 칠에 이십일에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야. 백팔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렇게 백팔십까지 큰 숫자 나오면 두 숫자로 또 나눠줘. 어떻게? 선생님은 백팔십 나오면 십팔 곱하기 십으로 생각해. 그럼 여기는 이 곱하기 구, 구는 이거야. 여기는 이 곱하기 오. 그럼 이제 이렇게 세봐. 이가 두 개, 이의 제곱, 삼의 또 제곱, 그 다음에 오가 하나. 이렇게 소인수분해할 수 있었어. 그럼 이제 찾기만 하면 됩니다. 이가 세 개, 두 개, 두 개. 아, 이가 두 개. 이의 제곱이 공통이구나. 삼이 제곱, 삼, 삼의 제곱. 두 개, 하나, 하나. 하, 아, 두 개, 하나, 두 개. 어, 하나가 공통이구나. 칠은 없고 오도 다 없어. 그러니까 이게 최대 공약수. 사, 삼, 십이가 되겠지? 어, 얘 자꾸, 오호호. 얘 자꾸 답이 틀리네, 이쪽에. <laughs> 이거 십이 맞습니다. 어.
왜냐하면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뭐 십사의 배수도 안 돼. <laughs> 그래서 어, 십이가 맞아. 이거 정답 자꾸 틀렸네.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사 번. 초콜릿 삼십 개와 사탕 사십오 개를 학생들에게 남김없이 나눠주려고 해. 어, 근데 각 학생이 받는 초콜릿 수와 사탕 수가 같을 때 최대 몇 명에게 나누어줄 수 있는가? 이게 삼십과 사십오의 약수로 나눠줘야지 이게 공평하게 똑같이 나눠줄 수가 있어. 여러분 이거 잘 모르면 천천히 생각해보면 돼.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무슨 문제냐? 삼십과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한번 우리 구해보자. 어, 삼십은 육, 오, 삼십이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사십오는 음, 삼 곱하기, 아, 구, 오, 사십오. 어, 그래서 삼의 제곱 곱하기 오야. 그럼 이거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해? 삼이 공통으로 있고, 삼이 공통으로 있고, 오가 공통으로 있어. 어, 그럼 최대 공약수가 뭐야? 십오. 오, 십오가 최대 공약수야. 그래서 열다섯 명의 학생들에게 어떻게 그러면 초콜릿 모두 두 개, 사탕 세 개씩 나눠주면 열다섯 명, 최대 열다섯 명 학생들에게 공통으로 나눠줄 수 있다. 그런 얘기야. 맞, 맞는 얘기지? 열다섯 명 학생에게 각각에게 초콜릿 두 개, 사탕 세 개씩 나눠주면 사탕 삼십 개와 어, 초콜릿 삼십 개와 사탕 사십오 개를 공통으로 나눠줄 수 있어. 그래서 이런 문제는 사실은 삼십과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로 구하세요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하나 더 있나? 오, 다 풀었네 우리. 자, 그러면 핵심 정리하고 이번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이십사와 육십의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해? 물론 계속 초등학교 때 구했던 이런 방법도 알아야 된다고 했어. 어, 이런 방법도 알아서 여기 소수로 계속 나눠줘서 서로 소가 될 때까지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모두 곱한 게 최대 공약수야. 이건 초등학교 때 배운 방법이고, 자, 중학교 때는 어떤 방법을 써? 각각을 소인수 분해해. 그럼 이십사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육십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인데 공통으로 있는 걸 찾으랬어. 세제곱 제곱이면 이의 제곱이 공통, 삼 곱하기 여기 삼 하나 여기 삼 하나면 삼 하나가 공통. 그래서 공통인 거 다 찾아가지고 얘네들을 모두 곱하면 최대 공약수가 된다. 그 다음 이 두 수의 모든 공약수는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된다 라는 것까지 우리 함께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 최대 공약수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